오늘은 목살 볶음밥과 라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제 먹다 남은 목살을 자르고 올리브유 슉슉 볶아볶아. 파를 잘라요. 찹찹찹찹찹. 썰면 귀찮으니까. 볶아 볶아. 물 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, 라면 스프는 반만 탈탈탈. 간장을 쪼로로, 진간장이에요. 살짝 끓여서 볶아 볶아 볶아. 굴소스도 쭉 볶아 볶아 볶아. 아, 맛있겠다. 파도 잘라요. 큼직하게. 마늘 넣고 고추장 한 스푼. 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. 어묵 잘라넣고, 아, 맛있겠다. 냉장고에 넣어놨던 찬밥을 부셔요. 원래 국자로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부셔 부셔. 밥 추가요. 아, 밥 넣을 때는 불을 꺼야 돼요. 불을 끄고 밥을 섞어준 다음에 아, 라면이 들어갔죠? 맛있겠다. 다시 불을 켜고 밥을 볶아주고 있어요. 어제 먹다 남은 상추도 잘라 넣고 볶아요, 볶아요. 저 상추가 킥이에요. 참기름을 슈룩. 라볶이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죠?
올리고당 슈르르르르르 후추도 넣고 끝! 다 됐어요. 이제 담아서 삶은 달걀 톡! 볶음밥도 흘리지 않게 조심 조심 조심. 아, 성공! 완성이에요. 맛있겠다.